자, 38번. 38번도 좋은 문장입니다. 만약 선생님들이 그 제대로 공부를 하셨으면 38번도 시험에 내셔야 돼. 알겠지? 이 문장 나온다고 보고 설명합니다. 처음부터 그냥 바로 갈 거야. 자, it is great. 자, 굉장히 좋다. To have people, 사람을 가지는 것은 in your life. 당신의 인생에 있어서 사람을 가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자, 여기까지 보면은 이렇게 묶어놓고 봤죠. 그럼 이게 가짜 주어고 이게 진짜 주어라는 거 알겠지? 알겠지? To have. 근데 여기 who절이 나왔어. 자, who가 나왔어. 이 who의 선행사는 여기 people이야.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선행사가 떨어져 있죠? 어떤 사람이야? 자, believe in you. 당신을 믿는 사람이야. 그리고 cheer, cheer on인데, 자, 이어 동사죠. you를 가운데다 써서 당신을 격려해주는 사람을 가지는 것은 자, 어디서? In your life. 당신의 삶에서 당신을 격려해주고 당신을 믿어주는 사람을 가지는 것은 is great. 굉장히 행복하다라는 문장이지. 알겠죠? 관계대명사 문장. 그래서 선행사고 관계까지. They are truly interested. 그들은 굉장히 관심이 많다. 뭐에? What you are trying to achieve. 자, 뭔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당신이 시도하는 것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요. 자, 그들은 support you. 당신을 또 지지해 줍니다. In all of your goal and effort. 당신의 모든 목표와 노력에 있어서요. 자, 왜 이렇게 해석이 되냐면 they가 주어죠. Are interested in. Be interested in이야. 수동태죠? 수동태야. 자, by 대신 쓰는 전치사야, in이. 그러면 전치사지. 전치사니까 뒤에 뭐 나와야 돼? 목적어 나와야 돼. 그래서 what절이 나왔어요. 당신이 시도하고 있다. 여기까지야. To achieve는 뭐야? 부사죠. 뭐뭐 하기 위해서 시도하다죠. ing 쓰면 안 돼. 그럼 achieve의 목적어가 없어. achieve에 뭐가 없어? 여기 목적어가 없어. 뭔가를 얻기 위해서 당신이 시도하고 있는 것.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그러니까 여기 that을 쓰면 돼? 안 돼? 안 돼. 알겠지? 그러면 what이 이끌어지는 건 여기까지야. in이 잡고 있는 게. 그러면 이 support는 are하고 연결되는 거야. 알겠어요? achieve하고 연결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당신은 support합니다. 당신을. 자, 그들은 support합니다. 그리고 당신을. In all of your goal and effort. 당신의 노력과 어떻게 목표와 노력에 있어서요. 자, 중요하죠? Each of us. 각각의 우리들은 자, each가 있으니까 단수 취급이죠? 각각의 우리들은 필요합니다. 이런 사람을 필요합니다. 자, 어떤 사람? 우리 삶에서의 이런 사람을 필요한, 삶에서의 이런 사람을 필요한데 이 사람은 또 설명한 거죠. 자, 또 who야. 이 people이지, 선행사가. 우리를 격려해 주는 사람을 필요합니다. 무슨 격? 주격이죠. 자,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죠. 자, in order that하고 똑같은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자, we can feel confident. 우리가 자신감을 느끼기 위해서. In our capability. 우리의 능력에 있어서. 그리고 move forward. 우리가 뭐 하기 위해서? 자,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자, we can move forward. 그리고 나아갈 수 있다죠. Toward our goal. 우리의 인생을 향해서. 자, 여기 so that이 여기까지 꾸며주는 문장이고 여기 who가 여기까지 묶어주는 거지. 그래서 다시 해보자. 우리 각자는 이런, 자, 우리 삶에 있어서 이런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를 격려해 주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자신감을 느끼기 위해서요. 우리의 능력에 있어서. 그리고 우리가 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We can feel 이 자리에 move forward toward 우리의 목표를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요. 우리를 격려해주는 이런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라는 문장이지. 됐어? 자, 여기 move는 어디에 연결된다? We can feel하고 연결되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다시 합니다. 이 so that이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는 문장이고 encourage가 who부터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는 문장이야. 그치? 그러면 이 who의 선행사는 누구냐? People이야. 됐어요? 좋은 문장이야. When this happen, 이런 것이 발생됐을 때, 자, 근데 이런 것이 발생했을 때 이런 것은 뭡니까? 없지. 이런 것이 없죠? 그래서 이런 걸 찾아보니까 뭐가 있어? But there will be time. 시간이 있을 것이다 이거죠. 유도부사죠? 당신의 삶에서. 자, 근데 이 시간을 다시 당신의 삶에서 시간. 여기는 다 떨어져 있어. 관계부사의 선행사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There is no one. 아무도 없을 때가 있을 것이다 이거지. 이렇게 꾸며줘야 되겠죠. 됐어요? Around. 자, no one around. To stand up. 자, stand up은 다 일어서서 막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cheer on. 당신을 격려해주고 당신을 stand up 할 수 있는 어느 누가 없을 때도 있다 이거지. 됐어? 선행사가 또 떨어져 있어요. 내가 못 잡았다. Time하고 when하고. When this is happen. 이것이 일어났을 때, 이것이 일어났을 때, 아무도 없을 때, 당신을 격려해 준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 자, don't get depressed. 자, don't get depressed. 낙담하지 말아라. Instead, 대신에 become your own cheerleader. 자, 당신 자신의 어떻게 격려자가 되어라 이거죠. Give yourself. 자, 주세요. 당신 자신에게 motivational pep talk. Pep talk 뭡니까? 격려 연설을 주세요. Because 왜냐하면 nobody knows your strengths. 아무도 당신의 이렇게 강력함을 모릅니다. 당신의 탤런트를 모릅니다. Better than you. 누구보다도요? 당신보다도요. 그리고 no one can motivate you better. 어떤 사람도 당신을 어떻게 더 motivate, 움직일 수 없습니다. Than you, 당신보다도요. 감동을 줄 수 없습니다. 됐죠? 뭐가 시험이야?
여기 봐라. because 절에 잘 보세요. because 절에 앞에 주어의 부정이 나왔어. 부정이 나와 있고 비교급이 than이 나왔죠. 또 부정어가 나오고 비교급 than이 나왔지. 알겠지? 이런 무슨 뜻이다? 최상급의 의미라는 거야. 알겠죠? 최상급의 의미야. 그래서 자, 당신 자신이 당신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이렇게 원동력이 되고 그리고 당신 자신이 가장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거야. 너가 최고라는 거야. 그러니까 친구 너 옆에 누구가 없다고 해도 어떻게 낙담하지 말아라는 거죠. 알겠죠? 자, 그러면서 문법상 한번 보자. 최상급으로 우리가 비교급을 나타낸 경우가 있다겠죠? 자, 아, no, no, no. 비교급으로 최상급을 나타낸 경우가 있었어. 언제? 원급으로도 가능하고 비교급으로도 가능한데 잘 봐. As as가 있어. As 여기도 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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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가 있죠. as as가 있는데 so as나 as as나 마찬가지니까 앞에가 부정어가 있죠. 부정어 주어가 있고 as as. 자, 그 다음에 우리 시험에 나온 것처럼 부정어가 주어가 나와 있고 비교급 than이 나와 있어요. 됐지? 예, 부정어가 나와 있고 as as나 부정어가 나와 있고 비교급 than이면 뭐다? 최상급의 의미라는 거야. 자, 다시 와서 여기 보세요. Nobody가 나와 있어. Nobody가 나와 있고 자, 비교급 than이 있고요. No one이 부정어가 나와 있고 비교급 than이 있지. 무슨 급이다? 최상급이라는 거야. 이 문장 되게 좋아요. 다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장부터 time하고 when하고 떨어져 있죠. 당신 삶에 있어서의 시간이 있는데 어떤 시간? 당신 주변에 아무도 없는 시간이 있고요. 자, 사람들을 가지는 게, 당신 삶에서의 사람을 가지는 게 좋다는데 어떤 사람들이야? 당신을 믿어주고 격려해주는 사람, people이야. 자, they are. 자, 어떻게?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They are be interested in인데 in의 목적어로 what절이 들어와 있죠. 됐어? 그 다음에 they are하고 support하고 마찬가지예요. 그들은 흥미롭고 그들은 당신을 지지해 준다는 거죠. Each of가 있으니까 단수 취급이야. 이 people의 주어는 선행사는 또 주격관계대명사의 선행사는 people이고요. So that절은 뭐뭐 하기 위해서죠. 주어 동사가 있는데 can feel 우리는 느낄 수 있고 우리는 자 그리고 move forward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지? 각각의 문법들 다 정리해 놓으시고 시험 문장이라고 생각하시고 하세요. 알겠죠?